도쿄올림픽이 개막까지 2달 앞으로 다가왔지만 여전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확산세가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으며 계속해서 올림픽 취소 여론의 목소리는 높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 7일 일본의 공영방송 NHK 발표에 따르면 신규 확진자가 6,000명을 넘었고 다음날 8일에는 7,000명이 넘었다고 발표됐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온라인 청원 사이트 체인지에는 도쿄올림픽 개최 취소 청원이 등록됐고 등록된 지 3일 만에 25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특히 8일의 경우 도쿄 도내에서 발생한 신규 확진자가 1,032명으로 7일과 8일 연속으로 1,000명을 넘어섰는데요. 이는 올해 초 1월 17일 이후 약 4개월 만에 기록한 수치라고 합니다. 상황이 계속해서 안 좋게만 흘러가고 있는데도 여전히 스가 총리를 비롯한 일본 정부는 도쿄올림픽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겠다고 말하며 잠시 민심을 생각하는 듯한 발언을 하기도 했지만 결국 정상적으로 올림픽 개최를 한다고 말을 바꿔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하지만 물론 이런 정부의 늦은 대처 그리고 잘못된 대처로 인해서 상황이 벌어진 것도 분명히 맞는 말이기는 하지만 현지 일본에서는 사태를 심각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 반면에 일부 일본 현지인들은 현재 상황에 대해서 심각성을 깨닫지 못한 무리한 행동으로 여러 사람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일도 있습니다. 특히 홋카이도에서는 5월 2일에 있었던 일본의 성인식 이후 지역의 음식점에 마스크도 제대로 착용하지 않은 많은 인파가 몰려 밥을 먹고 또 술을 마셨고 결국 지난 9일 이들 가운데 총 19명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집단 감염된 사례도 있었는데요. 그리고 이를 본 외국인들은 역시 일본인들의 이중성은 치가 떨린다고 말하며 일본인들의 가면 쓴 모습을 지적하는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일부 사람들 때문에 다수가 욕먹는 상황이라고도 할 수 있죠. 앞에서 언급한 온라인 청원에서도 볼 수 있지만 지금 일본에서는 도쿄올림픽의 중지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날이 갈수록 커져만 가고 있는데요. 특히 도쿄올림픽 육상 경기장 주변에서는 도쿄올림픽의 개최를 반대한다는 시위가 열렸고 특히 이 시위에는 약 100여 명이 몰려 올림픽보다 생명을 지켜라, 성화봉송 중단 등의 문구가 적힌 팻말과 플랜카드를 들고 경기장 주변을 둘러싸 시위를 하는 등 일본 현지에서도 계속해서 올림픽 개최 반대를 원하는 목소리는 점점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목소리가 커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일본의 올림픽 조직위원회가 의사와 간호사를 올림픽 자원봉사에 요청하기도 했으며 현재 상황보다도 오히려 위약금 문제를 이유로 삼아서 올림픽을 개최하기를 주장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 올림픽 반대 여론의 목소리는 나날이 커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과연 일본 현지인들의 자세한 생각은 어떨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세계적인 전대미문의 유행병 와중에 올림픽을 개최할 생각을 한다니 누가 생각해도 이건 이치에 어긋나는 행동이기 때문에 당장에 중단해야만 한다. 개최국의 책임 중단은 없고 단순히 손해배상 따위를 들먹이며 올림픽 개최를 주장하는 지금 일본의 꼴이 너무나 우습다. 그러나 지금에 와서 올림픽이 중단이 되면 전액 손해보상을 할 수 있는가? 하지만 국민의 반대를 무릅쓰고 올림픽을 강행해 감염자 폭발로 많은 사람이 죽으면 IOC는 어떤 보상을 해줄 수 있을까? 그야말로 헤쳐나갈 방법이 없어 보인다. 어떻게든 올림픽을 개최해야 일본의 피해가 줄어들지 않을까? 물론 현재 상황이 최악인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한들 올림픽 개최를 지금에 와서 취소한다면 일본은 그야말로 망조로 접어들게 될 거야. 일생에 한 번밖에 없는 이벤트를 즐기고 싶은 마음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만 성인식 참가자와 기념 촬영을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기념이 됩니다. 하지만 이번 사태가 번지게 된 것은 정말 어른답지 못한 행동이었습니다. 도대체 홋카이도는 왜 중지 결정을 내리지 못한 것일까? 물론 성인식 이벤트를 한 행동을 잘했다고 칭찬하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당시 공무원도 함께 있었다는데 이런 행동은 아주 경솔했다고 생각됩니다. 일단 저지르고 안 걸리면 말고 걸리면 그럴 수도 있잖아 하는 생각을 가졌을 거야. 아주 성인으로서 바람직한 생각이라고 할 수 없지. 특히 그 속에 있던 공무원은 말도 안 되는 행동이었고 자신의 행동에 분명 반성해야 할 것이다. 도쿄 감염자가 날이 갈수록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다. 도쿄뿐만 아니라 홋카이도 역시 감염자 확대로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더 솔직해지자면 지금은 일본 전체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부는 올림픽을 강행하는 자세를 전혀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자신들은 계속해서 올림픽을 강행하고 있고 사람들은 계속해서 자숙과 또 자숙하라는 안내만 강요하고 있습니다. 이건 너무 불합리한 내용입니다. 정부에서는 하루빨리 제대로 된 성명을 내비쳐야 할 것입니다. 올림픽을 정상적으로 개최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비상사태를 연장해가고 있기는 하지만 전혀 나아질 것 같지가 않다. 이번 올림픽은 도저히 가망이 없어 보인다. 차라리 내년으로 미루는 건 어떨까? 작년부터 무위, 무책으로 계속해서 혈세를 낭비했고 거기에 더해 고투는 전국에 확산됐다. 실효성 있는 물가 대책은 전혀 없었지. 그리고 이것에 대한 그 어떤 성명도 발표하지 않았다. 1032명이라. 역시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었구나. 지금의 상황으로 봤을 때 우리 일본의 감염자 상황은 인도와 비례하게 될 것이다. 앞으로 더 많은 피해가 발생하지 않기를 제발 집에서 기도를 해야 할 판이다. 물가 대책은 시간이 흐르면 완벽하게 발표하겠다고 언급했지만 현재 일본과 마찬가지로 상황은 점점 최악으로 흐르고 있다. 도쿄에서도 1000명이 넘는 감염자가 발생했고 앞으로 그 상황은 더 심각해질 것으로 예상된다.
이런 상황에 올림픽이라니 말도 안 된다. 무조건적으로 취소돼야 한다고 생각한다. 지금 중요한 것은 국민들의 건강이지 올림픽으로 인한 수입이 아니다. 지금으로부터 1년 전 일본에서는 병상이 부족하다고 말했다. 그리고 이후에 계속해서 나아지고 있었지만 현재까지도 병상의 확보는 아직까지 갖춰지지 않았다. 도대체 정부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요? 이제 과감히 중지 판단을 해야 할 때라고 생각됩니다. 한때 세계 도시 박람회 개최를 도쿄 도지사의 결단으로 중지되기도 했습니다. 현재 상황이라면 어쩔 수 없습니다. 모든 국민이 인정할 것입니다. 이만큼 올림픽 중지 여론이 높아지고 있는데 올림픽 장관과 조직위 도쿄도가 여론을 계속 무시하고 개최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점점 민심의 이반을 초래하고 있다. 이것으로 인해서 감염이 오히려 확산될지도 모르는데 말이죠. 처음부터 개최할 생각이었다면 대책을 확실히 세우고 유치했으면 좋겠다. 무관중으로 개최하면 된다는 어이없는 발언은 제발 삼가줬으면 좋겠어. 올림픽은 도시가 개최하는 것이기 때문에 책임은 도쿄 도지사에게 있는데 계속해서 귀를 닫고 무시하고 있는 코이케 씨에 대한 민심도 상당히 나빠질 대로 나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발 더 심각한 상황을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난 제발 세계에 부탁하고 싶습니다. 도쿄는 지금 확산세가 멈추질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 선수단 파견은 위험합니다. 파견을 보류하고 자국 선수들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세계가 하루빨리 도쿄올림픽을 보이콧한다면 일본도 어쩔 수 없이 불참이 속출하는 올림픽을 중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중지된다면 일본 국민들에게도 큰 고마움일 것입니다. 여기까지 올림픽 강제 개최를 반대하는 일본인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